뭐 찾아?
저기 저 냄비. 이 뭐지?
냄비?
어, 고등어를 먼저 앉혀놓고 어디 있는 거야 냄비가?
아, 참.
아유 정말.
에이, 참. 아, 또 찾아, 찾아줘야겠다.
아 됐어 됐어. 여기 있다 있다 있다. 있다.
내가 저기 저 엿기름을 넣으라고 그걸 그랬나?
어, 엿기름 말고 음 뭐지 그거?
응.
저기 저 매실 액기스.
그렇지.
음 매실 액기스를 넣어야 되는데. 아유 참네.
없으면 그냥 뭐 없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없으면 그냥 설탕으로?
설탕?
아 그럼 꿀을 넣을까?
꿀을 넣는다? 꿀을 넣는다?
<laughs> 꿀 넣어도 맛있어.
아니 매실 액기스를 찾다가 꿀을 꿀을 넣는다?
몸에 좋지. 응. 그래.
꿀은 그냥 나나 따로 한 잔 타주는 게 낫지 않을까?
<laughs> 아니야. 괜찮을걸? 근데 이렇게 하, 해가지고 이거를 확 부어.
응. 확 부어.
여기다 고춧가루는 안 넣어도 되지?
아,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?
고춧가루?
어. 나는 고등어에 고춧가루 색깔이 없는 건 나는 그 요, 요리를 본 적이 없는데.
어, 그래?
네. 나 지금 저기 어, 좀 일 중인데 끝나면 내가 전화할게요. 네.
일 중이라니까 기분 나쁘네. <laughs> 지금 신혼생활 중인데 그래야지?
어. 지금 신혼생활 중인데 이게 끝나면 저기 할게요. 예.